2025년 10월 학력평가 6번 문제입니다. 표 가는 질소순환 과정에서 나타나는 두 가지 특징을 나타냈고요. 나는 가의 특징 중 A, B 탈질산화 작용이 갖는 특징의 개수를 나타낸 것이고 이 A와 B가 질산화 작용과 질소 고정 작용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. 자, 그러면 특징에서 세균이 관여하는 것, 이것은 질산화 과정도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질소 고정작용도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탈질산화 작용도 해당이 되니까 세 가지가 모두 해당이 되겠죠. 그리고 암모늄 이온이 질산 이온으로 전환된다. 이것이 바로 질산화 작용이죠. 그래서 질산화 작용이 해당이 되니까 질산화 작용은 특징을 두 개 갖네요. 그래서 A가 질산화 작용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B는 자연스럽게 질소 고정이 될 겁니다. 탈질산화 작용도 특징을 하나 갖기 때문에 기역은 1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보기 기역을 보면 A는 질소 고정 작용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틀렸죠. 질산화 작용이고요. 니은 B는 특징 A를 갖는데요. 세균이 관여한다 라는 것은 세 가지가 모두 특징을 가졌으니까 니은 맞고요. 기역은 0이 아니라 1이었죠. 그래서 보기 디귿 틀리면서 니은만 정답으로 2번을 골라주면 되겠습니다.